2021년 3월 29일 7년차 거상 방송인 BJ 땡겨가 본인의 거상 계정 삭제를 걸고 AK에게 변화를 촉구하는 시위를 합니다. 다소 과격해 보일 수 있는 시위였지만 건의안의 핵심은 간단했습니다. 수익 창출을 위한 패치보다 현재 조치가 시급한 서버 운영 방식 개선, 편의성 개선, 각종 버그 수정 등의 패치를 우선하고 앞으로 어떻게 패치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알려달라는 것이었죠. 진캐명캐, 캐평, 건임티 등 다양한 컨텐츠를 진행하며 거상의 전성기를 이끌어왔기도 하고 거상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과 개선해야 할 부분에 대해 목소리를 냈던 그의 영향인지 AK는 4월 2일 급하게 공지를 올리게 됩니다. 공지의 내용에는 디도스 공격자를 검거 중에 있으며 보안을 위해 힘쓰겠다는 내용은 있었지만 앞으로의 패치 계획은 여전히 수익 창출에 치중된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4월 2일 거상 계정 삭제 및 게임 방송 은퇴 방송을 마지막으로 거상에서 떠나게 되었는데요. 많은 거상 유저들이 과거 그의 방송을 통해 거상을 접하기도 했고 최근 BJ 광말구와의 합방에서도 거상의 발전을 위해 이벤트로 지급받은 아이템을 상점에 파는 퍼포먼스를 보이며 AK의 잘못된 행보를 바로잡기 위해 한결같은 모습을 보였던 만큼 이런 갑작스런 소식은 많은 거상 유저들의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상을 누구보다 사랑했던 그가 거상을 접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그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거상을 떠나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AK의 운영, 소통 방식의 문제점과 개선해야 할 부분에 대해 오랜 기간 얘기했지만 이렇다 할 만한 변화가 없었다. 이제는 너무나도 지쳤고 항상 말뿐인 공약을 믿기도 힘들다. 그가 방송에서 언급한 거상의 문제점들을 요약해보자면 광탄, 호선, 사천왕 루트에서 사용되지 않는 다른 장수들은 전설 장수의 재료로 사용될 뿐 사실상 사장된 것이나 다름없다. 이런 기존의 유닛들을 초보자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최근 전설 장수와 명왕 등의 패치를 봤을 때 개연성은 떨어지고 수익 창출에만 치중된 모습이다. 디도스, 서버 관리, 오토와 핵, 각종 버그 등 유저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구설에 오르는 이슈들이 있지만 AK는 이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하지 않는다. 이런 문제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AK의 능력을 봤을 때 간담회가 절실하다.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떤가요? 전 거상을 오랫동안 즐겨온 유저라면 누구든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후의 패치와도 연계해서 얘기해보자면 이번 1분기 패치에서 기존의 사냥터보다 사냥이 쉽고 보상이 좋은 초보자 사냥터를 만들고 있지만 사실 근본적인 문제는 난이도가 아닙니다. 지금의 몬스터들이 사냥하기 어렵다기보단 초보자들이 사용할 만한 개조, 각성장수들이 광탄에 비해 너무 비효율적이라는 것과 특정 몬스터들이 지나치게 효율이 좋기도 하고 출시된 지 오래된 사냥터들은 방치하다 보니 자꾸 특정 사냥터와 특정 유닛으로 육성 루트가 획일화되는 게 문제인 건데 AK는 여전히 핀트를 못 잡고 있는 모습이죠.
디도스를 포함한 서버 관리 문제는 디도스 공격자를 처벌하려고 노력 중이지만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다. 앞으로 잘하겠다라고는 하는데 디도스 공격자를 잡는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범인이 잡힌다고 해도 제3자에 의해 또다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라 디도스 공격에 대응할 수 있을 정도의 서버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공약들만 내놓는다는 건 제대로 대응할 생각이 없는 것은 아닐까 의문이 듭니다. 게다가 이런 공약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다 지켜진 적도 없으니 유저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을 리 만무하고요. 오토, 핵, 버그 등의 문제는 최근의 이슈들과 수년간 묵은 버그들만 봐도 사실상 답이 없다. 그나마 옆 동네는 확률 문제로 난리가 났지만 우리는 그런 장난은 안 치니까 괜찮은 거 아니냐는 얘기도 주몽 가차 버그가 드러난 지금에는 위안을 삼기 힘들죠. 전설 장수는 다량의 게임 재화를 필요로 하고 출시부터 하위 유닛들의 개연성 문제로 말도 많았고 해고하려면 게임사에 문의도 해야 하는데 이런 유닛이 버그 때문에 크리티컬이 안 뜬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출시할 때마다 버그가 넘쳐난다는 건 테스트 서버에서 제대로 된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겠죠. 뭐 테스트 서버야 프리 서버인지 테스트 서버인지 이미 썩을 대로 썩어서 원래 말이 많았고요. 그리고 개발자 노트와 나도기획자, 그 외 홈페이지 운영 상태를 본다면 과연 이게 유저들의 보이콧을 겪고 소통과 운영에서 발전된 모습을 보이겠다고 한지 1년이 채 되지 않은 게임이 맞는 건가 싶죠. 그렇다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이런 문제들을 개선해야 한다는 주장에 유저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생각보다 유저들은 냉담했습니다. 땡겨의 입장에 공감하고 AK의 안일한 운영을 규탄하는 유저도 많았지만 다른 생각을 가진 유저들도 있었죠. 다른 게임에 비해 거상은 과금 요소가 적은 편이다. 특정 유저가 게임사의 기획 방향을 좌우해선 안된다. 꼬우면 네가 접어라. 접을 거면 혼자 접지 왜 방송으로 유저들을 선동하느냐 등등 부정적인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특정 유저나 방송이 게임사의 기획 방향을 좌우해선 안된다는 얘기엔 동의하지만 지나치게 공격적인 반응들이 많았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이런 표현을 한 유저들에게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AK가 특정 방송인들에 의해 기획 방향을 정한 선례도 있었고 혹시나 이런 방송으로 많은 유저들이 게임을 떠나게 되면 재밌게 즐기고 있던 거상이 무너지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었던 거겠죠. 하지만 과금 요소가 적다고 해서 과금 컨텐츠를 제외한 컨텐츠에 무신경한 게임사를 보고도 그냥 넘어가는 건 유저들이 스스로를 격하시키는 것이기에 누군가는 해야 했고 유저 중심의 게임을 만들어가기 위해 유저들의 의견을 모아 강력하게 주장할 수 있는 누군가는 필요하기에 땡겨님의 은퇴는 아쉬움만 남는 것 같습니다. 대규모 팬카페 파란만장 거상의 폐쇄에 이은 1세대 거상 방송인 BJ 땡겨의 은퇴, 계속해서 부정적인 사건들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AK는 변할 수 있을까요? 아니, 변해야만 할 겁니다. 계속되는 적신호에도 잘못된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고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끝이라는 거니까요. 그럼 지금까지 콕이었습니다.